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여러분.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 단원 Where is the post office 일 차시 시작을 했었고요. 어, 단원 시작 전에 우리가 거기 나오는 단어들, 어구들, 새로 나오는 표현들 이런 것들 살펴보느라고 오십육, 오십칠 쪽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하게 될 건데 어, 원래는 이렇게 학습지가 나가게 되죠. 학습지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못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은 어, 이거 한글 파일 자체를 그 학습터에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이거 프린트가 가능한 친구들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나중에 학교 와서 받아가면 됩니다. 자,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이거 빈칸을 한번 채워봅시다. 자, excuse me 따라합니다. Excuse me, excuse me. 이거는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turn right, right, turn right. 어디라고 했어요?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도세요. 그리고 반대로 turn left라고 하면은 왼쪽이죠? 왼쪽, 오른쪽, 왼쪽. 그리고 네 번째, straight, straight. 쓸 때는 곧은, 쭉 뻗은, 일직선 쫙 뻗은, 이렇게 쭉 뻗은 거 하면 됩니다. 자, block입니다. Block. 이거는 구역이에요. 구역. 지도에서 구역을 나타낼 때 쓰는 거고요. corner, corner, 모퉁이입니다. 일곱 번째, police station, 경찰서죠. 철컹철컹. post office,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우리 단어 제목에도 나오죠. restaurant, 식당이죠. 레스토랑, 식당. garden, 여기 어디예요? 정원이에요. 정원. pond, 연못입니다. hospital, 병원입니다. 네, 뭐 이 정도 단어야 여러분들 다 할 수 있겠죠. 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거는 진짜 여기 딱 일시정지를 해놓고 하셔야 됩니다. 숙제. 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몇 번 쓰는 거예요? 다섯 번 쓰기 숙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옆으로 가면은 이게 요 부분이 뭐냐? 오늘 시작을 할 Fun Talk. 어, 여기 있네요. Fun Talk. 그림을 보며 대화를 들어봅시다. 이 내용 바로 들어갈 거예요.
Fun Talk.
네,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먼저 듣기부터 하고 갈게요.
Look, there's a bag on the bench.
Let's take it to the police station.
That's a good idea.
Excuse me, where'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That's right. It's next to the museum.
Thank you. Chinu, let's go. Where is my soccer ball?
네, 여러분 다 살펴봤는데요. 자, 체크 이거부터 해봅시다. 자, 진우와 모니카가 찾고 있는 경찰서의 위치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시작 지점은 여기죠. 시작 지점 가서 어디로 도는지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Excuse me, where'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자, 기억하고 있나요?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 Go straight two blocks. 두 블럭을 하고 turn left. Turn left. It's on your right 라고 했어. 그러면은 여기겠죠? Go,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이쪽으로 돌아야 된다. 자, 지금 가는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하니깐요. 그렇죠? 자, 바로 따라 말하기 할 건데요. 어, 저는 통으로 따라 말하기를 안 하고 그냥 주요 표현만 들어갈게요.
Where's the police station?
Where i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그리고 두 번째.
It's next to the museum.
It's next to the museum. 박물관 옆에 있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 뭐 할 거냐면은 여기서 요 부분을 할 거예요. 뭐 어떻게 하냐? 아, 확대 확대해서 어, 한 번 더 들어보면서 이거 체크를 할 거거든요. 어디가 맞는지. 이거는 나중에 하면서 어, 그 우리가 등교 계약한 다음 선생님이 이거 준다고 했었죠. 그 학습지를 준다고 했었죠. 그때 이제 못했던 부, 부분들 다시 체크하는데 그때 영상만 다시 보고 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there's a bag on the bench.
Let's take it to the police station.
That's a good idea.
Excuse me, where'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That's right. It's next to the museum.
Thank you. Chinu, let's go. Where is my soccer ball?
네. 그러면은 이거는 지우도록 하고요. 자, 책으로 돌아가서요. 어, 아마 여러분들 옆쪽에 보면은 세계 여러 나라의 재미있는 버스 정류장을 만나봐요 있어요. 이거 보고 갈게요.
세계 여러 나라의 재미있는 버스 정류장을 만나봐요.
Where is the bus stop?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우리가 길에서 많이 물어보는 장소 중에 하나가 바로 bus stop, 버스 정류장이야. 오늘은 세계 여러 나라의 재미있고 다양한 버스 정류장을 만나보자. 먼저 브라질로 가볼까? 축구로 유명한 나라답게 브라질의 버스 정류장은 골대 모양으로 되어 있어. 참 독특하지? 그리스에는 어떤 재미있는 버스 정류장이 있는지 볼까? 스쿨버스라고 쓰여진 게 보이니? 이 정류장은 사용 못하게 된 스쿨버스를 개조해서 만든 거야. 진짜 멋있지 않니? 여긴 두바이의 버스 정류장이야. 특별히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고? 이 정류장은 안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두바이의 더운 날씨에 딱 맞는 버스 정류장이라고 할 수 있겠지? 오늘 만나본 버스 정류장과 같이 재미있고 특이한 다른 나라의 버스 정류장을 좀 더 찾아보고 함께 이야기해보자.
네, 그러면 우리는 바로 옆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오십칠 쪽에 Listen and Draw.
Listen and draw.
잘 듣고 대화에서 찾고 있는 장소의 위치를 찾아 해당 기호를 그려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선생님 왜 이렇게 옮겨가면 되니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부터 해볼게요.
Where is the school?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자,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에 있겠네요. 학교입니다.
Where is the park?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Where is the park? 공원이라고 했고요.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라고 했어요.
예, 여기 있겠죠? 세 번째.
Where is the hospital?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It's on your right.
자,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It's on your right라고 했어요. 지금 이렇게 돌아가서 내가 보고 있는 방향에서 오른쪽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입니다. 병원입니다.
Where is the post office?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자, 지금은요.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우리 지금 여기를 보고 있어요. Turn left. It's on your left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어디냐? 여기일까요? 여기일까요? 자, it's on your left 라고 했으니까 여기입니다. 그 다음.
Where is the library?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It's on your left.
자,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It's on your left 라고 돼 있죠? 이게 도서관이었어요.
Where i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예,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여기 있습니다. 경찰서입니다. 모두 맞췄죠? 자, let's practice. 주요 표현 연습하기 이거 하고 넘어갈게요. 자, 바로 가봅시다. 박물관 어떻게 설명을 할까?
Where is the museum?
Where is the museum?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그럼 경찰서는 어떻게 갈까요?
Where is the police station?
Where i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그 다음 공원입니다.
Where is the park?
Where is the park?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left. 우체국 해볼게요.
Where is the post office?
Where is the post office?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다음.
Where is the library?
Where is the library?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마지막.
Where is the hospital?
Where is the hospital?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left. 네, 그럼 오십칠 쪽은 여기까지입니다. Play Together는 넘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오십팔 쪽에 Real Talk 들어갈게요.
Real talk.
실생활 장면을 보며 대화를 듣고 말해봅시다. 자, 시작해볼게요.
Good afternoon, Mister Brown. May I help you?
Yes, please. Where is the post office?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Thank you.
You're welcome.
네, 바로 살펴봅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요.
Good afternoon, Mister Brown. May I help you?
안녕하세요, 미스터 브라운 씨. 그냥 브라운 씨라고 하면 되겠죠? May I help you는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May I help you? 내가 당신을 도와줘도 괜찮을까요? 라고 묻는 표현이에요.
Yes, please. Where is the post office?
Yes, please. Please라고 하면 공손히 대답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 고마워. Where is the post office? 우체국이 어딨니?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자, 그대로 해석을 합니다. 쭉 가서 두 블럭을 가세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도세요. 아마 그 post office 우체국은 당신의 왼쪽에 있을 거예요.
Thank you.
음, thank you.
You're welcome.
네, 천만에요. 두 번째 이야기 들어갑시다.
Excuse me, where's the bus stop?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It's in front of Sejong Park.
Sorry, Sejong Park?
Well, we'll take you there.
Oh, thank you very much.
어, 오늘 좀 중요한 표현들 나왔네요. 이때까지 딱히 나오진 않았지만은 길 물어보고 답할 때 자주 쓰는 표현들이에요.
Excuse me, where's the bus stop?
Excuse me가 뭐라고 했습니까? 실례합니다 라고 했죠. 저기요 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버스 정류장이 어딨나요? 물어봤어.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여기까지 쉽죠? 어, 일, 한 블럭을 가시고 오른쪽으로 도세요.
It's in front of Sejong Park.
자, 여기서 이게 뭐냐? In front of라고 하면요. 앞에라는 뜻이에요. 앞에. 그럼 세종공원 앞에 있어요. It's in front of 세종 Park. 이거 되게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요. 만약에 그 세종공원 옆에 있으면 it's next to 세종 Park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만약 이 공원 뒤에 있었으면 it's behind of 세종 Park라고 할 거고요. 자, 계속 봅시다.
Sorry, Sejong Park?
나 이 사람 관광 왔나봐. 잘 몰라. 세종 Park? 그게 뭔데? 이제 물어봤어요.
Well, we'll take you there.
네, 중요한 표현이죠. We will take you there. Take. Take는요, 굉장히 많은 뜻이 있는 단어예요. 여기서 뭘로 쓰이냐면은 데려다 주다. 당신을 데리고 거기까지 갈게요. 우리 따라오세요. 이런 뜻이에요. We will take you there. 우리가 will은요, will 이거는 will 이거야. 우리는 뭐뭐 할 것이다. 미래 표현이죠. 우리는 당신을 거기까지 데려다 줄게요. 라고 한 거예요.
Oh, thank you very much.
아, 이게 훨씬 낫죠? 아주 친절한 친구들이에요. Thank you very much. 그러면은 우리 뭐 할 거냐면요. 어, 저 이거 아까 했었죠? 했었는데 이 부분, 이 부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빈칸 채우기 해보겠습니다.
Good afternoon, Mister Brown. May I help you?
Yes, please. Where is the post office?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Thank you.
You're welcome.
어, 엄청 빠르네. 네, 괜찮아. 그 다음 넘어갑니다. 두 번째 쭉 이어서 해볼게요.
Excuse me, where's the bus stop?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It's in front of Sejong Park.
Sorry, Sejong Park?
Well, we'll take you there.
Oh, thank you very much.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면 됩니다. 바로바로 듣고 쓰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그러면 넘어가고 우리는 따라 말하기 하고 이 부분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같이 따라 말하기 해주세요.
Good afternoon, Mister Brown. May I help you?
Good afternoon, Mister Brown. May I help you?
Yes, please. Where is the post office?
Yes, please. Where is the post office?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그럼 두 번째 이야기.
Excuse me, where's the bus stop?
Excuse me, where is the bus stop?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It's in front of Sejong Park.
It's in front of Sejong Park.
Sorry, Sejong Park?
Sorry, Sejong Park?
Well, we'll take you there.
Well, we will take you there.
Oh, thank you very much.
Oh, thank you very much. 네, 잘했습니다. Talk together, A and B. 길을 묻고 답하는 대화를 해보세요. 바로 따라 말하기 들어갈 거예요. 네. 자, 여기 어디야? Police station, library, museum, post office 이렇게 있는데 시작 지점은 여기예요. 자, 한번 해봅시다.
Where is the police station?
Where is the police station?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left. 그 다음 library 가볼게요.
Where is the library?
Where is the library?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lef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다음 museum 갈게요.
Where is the museum?
Where is the museum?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Where is the post office?
Where is the post office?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Go straight one block and turn right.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left. 네, 이렇게 묻고 답하기 했고요. 그 다음 위치를 나타내는 대화 in front of, behind, next to.
In front of. Behind. Next to.
네, 뭔지는 알죠? 아까 얘기를 했었어요. 앞에, 뒤에, 옆에입니다. 바로 따라 말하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bus stop 여기를 묻는다면은 It's in front of the park. 공원 앞에 있다라고 대답하는 식이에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School부터요.
Where is the school?
Where is the school?
It's in front of the library.
It's in front of library. 도서관 앞에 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될까?
Where is the library?
Where is the library?
It's behind the school.
It's behind the school. 다음 park 해볼게요.
Where is the park?
Where is the park?
It's next to the library.
It's next to the library. 자, 지금 park랑 library가 바로 옆에 있다고 가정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Where is the bus stop?
Where is the bus stop?
It's in front of the park.
It's in front of the park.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